안녕하세요. 김성도입니다. 공인중개사, 건강관리사, 대한민국 예술대전 국전서예가입니다. 오늘은 건강에 대한 내용, 우리 또 건강과 성생활에 밀접하게 관계되지요. 그래서 성생활에 대한 내용을 생각해 봅니다. 성에 대한 신비스러운 극치감을 맛보시고 느껴보시는지요? 꼭 느껴보셔야 합니다. 남자에게서 느끼게 해달라고 남편에게, 신랑에게, 남자 파트너에게 요구하시기 바랍니다. 또 여자분들께서도 제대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또 이렇게 느끼게 해달라고 요구하십시오. 서로 이야기하면서 성쾌감을 요구하고 맞춰가면 더욱더 좋을 것입니다. 성행위, 성관계를 하면서 여성분들이 오줌 나올 것 같다 하면 오줌 나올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여기서 싸라고 말씀하십시오. 화장실에 가지 말고요. 아마 흥분 오르가즘의 애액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그렇게 우리가 식욕을 위해서 먹지요. 식욕을 위해서 먹고 또 우리가 기본적인 욕구인 성욕이 있습니다. 성욕구도 충족하는 그러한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신비한 성생활, 성쾌감의 오르가즘을 느끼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서로 성관계, 성생활을 위한 대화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서로 흥분되는 부위, 성감대를 알려주기도 하면서 어떻게 하면 더 황홀함 느낀다는 것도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뭐든지 알면, 정답을 알면 더 잘할 수가 있겠지요. 정답을 알려주었는데도 못하는 사람은 아마 없겠지요. 네, 분명히 본인의 쾌감, 오르가즘을 더 느끼는 부분을 본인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걸 대화를 많이 해서 서로 맞춰가면서 극치감을 느끼는, 쾌감을 느끼는 그런 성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성생활, 성관계를 통해서만이 이러한 극치감, 오르가즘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어느 곳에서라도 이런 똑같은 극치감은 없지요. 얼마나 중요하고 필요한 일입니까? 건강에 필수적인 그러한 일입니다. 우리가 모른다면 배워야 합니다. 느낄 건 느낄 줄 알아야 되겠지요. 이러한 욕심은 성 욕심을 가져야 정상적입니다. 신비한 성관계의 황홀함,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 어느 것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일입니다. 성쾌감, 황홀함을 느껴본 여자는 그러한 걸 느끼게 해주는 남자 없이는 못 산다 합니다.
어느 여자분은 몇 년 동안 어떤 남자와 성관계 하다가 흩어지고 또 다른 남자를 찾아서 어떻게 하면 성관계를 할까 그렇게 또 유혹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여자분도 있다 합니다. 남자들이랑 성적인 대화를 하면은 흥분돼서 에이 흘려서 팬티에 흥건히 젖기도 하고 그러한 성감이 풍성한 그러한 여자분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신체의 리듬이 활발한 그러한 신체가 건강한 그러한 표현일 것입니다. 흥분 엔돌핀은 두뇌 흐름에 좋게 하는 것입니다. 건강하다는 증거이죠. 그러나 이런 것을 맛보지 않고 무감각하게 그러면 건강에 도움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흥분 엔돌핀은 너무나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성욕구로 또 사정 배출할 때에는 시원스럽게 통쾌하게 큰 쾌감으로 나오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뭔가 아쉬움으로 미련이 생기도록 찌뿌둥하니 꺼림칙하게 느슨하게 그냥 미지근하니 흐르게 하지 마시고 확 통크게 싸버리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안에 노폐물, 불순물도 섞여서 같이 확 나오도록 말입니다. 그래서 건강생활에 신체 순환 활동에 아주 좋게끔 그렇게 배출하기를 바랍니다. 이건 우리 건강에서 필수적인 신체 흐름의 그러한 건강생활입니다. 황홀함을 느끼면서 큰 쾌감으로 확 싸버리는, 확 배출하는, 그렇게 만족을 추구하는, 서로 맞춰가면서 그러한 생활을 하셔야 합니다. 성생활, 성관계를 잘하면 서로서로 사랑스럽고 더 아름다운 가정환경, 가정생활, 서로 아껴주고 존중하고 그러한 생활이 더 넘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서로 기분이 좋기 때문에 언제든지 대화가 많아집니다. 서로 서로 같이 다니고 싶고 같이 함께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많이 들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식욕도 중요하지만 하지요. 그 다음에 성욕구, 성욕심을 꼭 내서 아주 만족스러운 즐거운 그런 성생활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 하실 수 있죠? 꼭 그렇게 성생활을 즐겁게 하셔야 합니다. 건강하다는 증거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좋아요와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